성경은 신앙에 관한 책입니다. 어, 우리가 신으로 이렇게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그리고 그와 종교적으로 어떻게 관계해야 하는지 어, 성경이 이야기해 주죠. 그런데 그와 동시에 성경은요, 삶에 관한 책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은 추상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그저 그냥 어, 마음의 평안만을 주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실제 삶에서 만나는 그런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하나님 앞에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신앙하는 기독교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그 신앙인들이 이 실제 하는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struggle 했죠. 전쟁 또는 경제적 문제, 의식주의 문제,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고민했습니다. 성경이 일관성 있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은 전쟁의 문제에 부딪혔을 때 말과 병거 그리고 우월한 군사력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질병과 죽음의 문제에 부딪혔을 때 의약품이나 의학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의식주의 문제, 먹는 것, 입는 것 이런 것에 결핍이 있을 때에도 돈이나 사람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이 일관적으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음을 성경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는 것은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분명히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전체를 계획하시고 또 섭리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뜻을 향하여 성취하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삶에서도 그랬고, 요셉의 삶에서도 그랬고, 모세의 삶에서도 그랬고, 다윗의 삶에서도 그랬고, 하나님이 그들의 삶 가운데 친히 개입하셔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들 가정에 있는 문제 해결해 주시고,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만나는 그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이끄시는 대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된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이 바울과 그의 사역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바울의 아, 그 사역이 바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을 보여주었습니다. 바울은 스스로 계획했던 그런 선교의 그 계획들이 있었습니다. 바나바와 함께 새로운 사역을 계획하고 준비하면서 어, 일 차 전도여행 때 다녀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들의 교회들을 방문하고 형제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교회를 든든하게 할 그러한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의 생각과 계획들을 완전히 허물어 버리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곳으로 바울을 보내셨습니다. 바울이 드로아에 있을 때 그에게 환상이 나타났죠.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환상 중에 나타나서 손짓하면서 바울에게 요청합니다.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바울 일행은요, 지체하지 않고 마게도니아를 향해서 여행을 떠납니다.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로 가고 거기서 네아폴리로, 성경에 보니까 직행했다 그래요. 그냥 어디 들르거나 딴 생각하지 않고 곧바로 갑니다. 네아폴리에서 빌립보로 여행을 합니다. 그래서 마게도니아의 첫 성인 빌립보에 도착하여 거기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 거기서 그 성경에 유명한 빌립보 교회가 이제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는 복음이 유럽 지역으로 전파되는 첫 그 관문, 첫 도시가 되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유럽 세계 그 첫 교회가 세워지고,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요, 후에 바울이 사역하는데 굉장히 많은 그런 힘이 되었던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선교 사역을 열심으로 도와주었습니다. 복음의 초기에 바울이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 어, 바울을 협력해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교회들이 아무도 없었는데 그때 바울을 도와줬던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성경의 빌립보서 사장에 보니까 한두 번, 한 번, 두 번 바울의 쓸 것을 보내주었다. 헌금을 하고 연보를 하여서 바울의 그 필요를 채워주고 선교비를 지원해줬던 그런 교회입니다. 데, 어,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부터 구 절 읽어보면요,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바울은 스스로 어, 장막 짓는 일을 하면서 자기 생활비도 마련하고 또 선교비도 마련해야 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이런 바울을 위해서 이 빌립보 교회가 연보하여서 그를 도왔던 그러한 정말 아름다운 교회가 거기서 탄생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감옥에 수감되어 있을 때에도 사람들이 바울을 거들떠보지 않는데 이 빌립보 교회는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에게 보내어서 감옥에서 지금 수감되어서 고생하고 있는 그 바울을 수발을 들을 수 있도록, 그를 섬길 수 있도록 했던 그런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빌립보 지역에 처음 도착했을 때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 복음을 위해 준비된 그런 도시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마케도니아로 보내실 그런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안디옥에 있을 때부터, 그래서 선교 여행을 계획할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계획을 허무시고 이 마케도니아로 갈 수밖에 없도록 그를 인도하셨죠. 바나바와 헤어지게 하시고 루스드라라는 곳으로 방향을 틀게 하셔서 그곳으로 전도여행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거기에서도 그가 가려고 마음 먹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다 막으셨습니다. 그를 마케도니아로 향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셨죠. 마케도니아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나서 손짓을 하며 자기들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일행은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곧바로 마케도니아 지방을 향하여 갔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에 도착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의 일행이 마케도니아에 탁 도착했을 때, 빌립보에 도착했을 때, 과연 바울이 보았던 그 환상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가 하는 것을 의심할 만한 그런 상황이 펼쳐지죠. 환상만 놓고 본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선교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밤에 환상이 나타나서, 뭐 환상이 그냥 꿈이 아니라 또렷또렷한 환상이 나타나서 마케도니아 사람이 손짓하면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런 환상을 봤어요. 여러분들 뭘 기대하시겠습니까? 야, 마케도니아 지방에 가면 우리를 목 놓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시겠어요? 복음에 대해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 마케도니아에 있어서 그들이 한데 모여서 주의 사도인 바울이 어서 와서 그들에게 그 달고 오묘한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해주기를 갈급해하며 한 뭐 백 명, 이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준비 기도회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들지 않으시겠어요? 그런 기분이 드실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저에게 우리 교회에 좀 제발 좀 와서 부흥회 좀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저한테 제가 뭐 별로 이렇게 생각도 안 하는데 자꾸 요청한다면 제가 아마 생각할 거예요. 야, 내가 와서 좋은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 교인들이 아마 모여서 준비 기도회를 하고 있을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런데 막상 마케도니아의 첫 성인 빌립보에 도착하고 났는데요, 아무도 바울의 일행을 영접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마케도니아 지경의 첫 성 로마의 식민지인 빌립보에 도착하여 그 성에서 수일을 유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전에 했던 전도 여행들을 보면요, 바울이 도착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강론했다고 그렇게 성경들이 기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회당이 바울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접촉점을 제공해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한 지역에 가면 회당으로 가서 사람들 만나고 거기서 정말 쉬지 않고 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처음 전도 여행을 시작했을 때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살라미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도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강론했습니다. 십사 장 일 절에서 기록하기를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지체하지 않고 나가서 복음을 전해요. 회당으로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빌립보에 와서는 성경에서요, 그냥 그 성에서 수일을 유했다, 이렇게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일을 그냥 유하다가 안식일이 되어서 기도처가 있는가 찾아보고 있습니다. 보통 유대인이 열 명 이상이 되면 회당이 하나씩 세워지, 세, 회당이 이제 거기서 세워지는데요. 회당을 찾지 못해서 기도처를 찾는 걸 보면 아마 이 빌립보 성 안에는 유대인의 회당이 없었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유대인의 회당이 있으려면 열 명의 유대인이 있어야 되는데 유대인이 열 명도 없는 아마 그런 지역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회당이 없는 것. 그래서 복음 전파를 위한 접촉점을 찾기가 어려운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경건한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는 기도처가 있는가, 그 기도처를 찾기 위해서 문 밖 강가로 나갑니다. 우리말 그 개역 성경에는요, 그냥 문 밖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이런 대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문을 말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돼요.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The City Gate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K, King James Version에서도 어, Out of the cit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성 안에서는 기도처를 찾을 수가 없어서 성 밖으로 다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요, 하나님 섬기는 유대인들을 박해하고 또 유대인들과 기독교가 그렇게 사람들에게 좋게 받아들여지지 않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도시 내에는 경건한 사람들이 자기들이 기도할 만한 그러한 기도처도 마련하기 힘든 그러한 지역이었던 것 같아요. 박해가 있었습니다. 특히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 도시였기 때문에 경건한 사람들이 모여서 집회를 하는 것이 용이하지 않았던 그러한 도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건한 사람들은 성 밖으로 나가서요, 성 밖 강가에서 자기를 정결케 하는 정결의식도 쉽게 할 수 있는 물이 있는 가까운 곳에 가서 거기서 정기적으로 기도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바울의 일행이 그 강가로 나아갑니다. 거기서 여인들을 만나죠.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도시에는 안식일에 기도하러 나오는 경건한 남자들도 없었던지, 아니면 그 자리에 남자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뭐 복음에 관심이 없어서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지 알 수 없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있는 것은요, 바울이 오직 여자들에게 복음의 말을 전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환상 속에서 손짓하는 마케도니아 사람들을 보고 자신이 계획했던 모든 일을 다 뒤로 하고 급하게 달려왔는데 정말 기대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황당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주님과 성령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루디아라는 한 여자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루디아가 이름인지 아니면 루디아라는 리디아라는 지역에서 온 여인, 우리도 옛날에 보면 무슨 뭐 파주댁, 경주댁 이렇게 이름 불렀잖아요. 그래서 어 그 지역의 이름을 붙여서 루디아댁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건지 사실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 루디아라는 이 여인이 빌립보서에 나타나는 그 유오디아와 순두게 둘 중에 한 사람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믿거나 말거나인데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이 루디아라는 이 여인의 이름이요, 사도행전 십육 장 말고는 성경 어디에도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 이름이 정말 이름인지 아니면 그냥 지역 이름인지 확실하지 않은 그런 여인입니다. 이름도 확실치 않은 이 여인이, 루디아라는 이 한 여인이 바울의 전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 여인만 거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른 여인들도 거기에 있었고 또 어쩌면 남자들도 거기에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성경은 이 여인이 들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복음이라는 것은 귀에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들려지는 것입니다. 항상 복음은 모든 사람의 귀에 선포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귀로 들은 사람이 모두가 다 믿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의 귀에 선포되지만 그 복음이 진짜로 들려지는 사람은 성경에 보면 항상 적어요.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귀로 주님이 전하시는 복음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 생명의 말씀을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들은 사람, 그래서 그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얻은 사람은 항상 소수예요. 귀로 들려지는 복음의 소리를 마음으로 듣는 것이 오직 주님께 선택된 자들만이 누리는 은총입니다. 성경은요, 복음을 마음으로 들었던 그 사람들이 왜 그러면 그 사람들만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는가 설명할 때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잘 했기 때문이다, 경건했기 때문이다, 이런 것을 이유로 들지 않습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탁월한 지적 능력이나 그가 갖고 있는 결연한 의지 때문에 복음을 그가 받아들인 것이라고 성경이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주님께서 이 여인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께서 이 여인의 마음을 여셨어. 바울이 주의 복음을 선포할 때 성령께서 그 여인의 마음 속에서 깨닫는 마음을 주심으로 주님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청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온 집이 다 세례를 받고 바울 일행을 강권하여서 그의 집에 거하게 하였습니다. 후에 이제 십육 장 뒤로 지나가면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가 다시 풀려나오게 되는데요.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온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이 여인 루디아의 집으로 가요. 그리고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서 그들을 위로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구절들을 볼 때 이 바울과의 만남의 시간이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요, 벌써 이 루디아와 <clears throat> 그의 가정이 교회로서 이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루디아의 가정에 사람들이 모이고 거기서 형제들이 모여서 거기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는, 태동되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사역을 보면 그 시작부터 그 과정과 결과에 이르기까지 성령께서 계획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그 일을 실행하다가 난관에 부딪히게 되면 누구나 다 계획이 하나둘 실패할 때마다 우리는 마음이 조급해지고 과연 이 일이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인가? 주님이 정말 원하신 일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실망하게 되고 포기하거나 좌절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울과 그 일행의 삶 전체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들의 실패와 좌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의 계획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손짓하는 환상을 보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듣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도 없고 회당도 없고 경건한 유대인들도 만날 수 없고 복음 전파를 위한 접촉점도 찾기가 어려워서 사역의 한계를 느낄 때, 그때 성령께서 한 여인을 준비하시고 또 그 여인의 마음을 성령께서 여셔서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여 청종하게 하시고 그 여인과 그 여인의 집을 통해서 정말 사랑받을 만한 아름다운 교회를 빌립보에 세우시는 거예요. 누가 하시나요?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이 마케도니아에 들어섰을 때 정말 모든 것이 실망뿐이고 문제투성이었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바울 일행이 먹고 자는 거 정말 실제적인 삶이잖아요. 먹고 자는 문제까지 성령께서 일하셔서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의 계획들이 가로막힙니다. 하나둘 가로막히고 온통 문제로 둘러싸였구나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 우리의 선한 의도마저도, 의도가 정말 선한데 그 의도, 선한 의도마저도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좌절되고 실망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삶의 여러 문제들이 정말 많고 복잡하여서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지 해결책을 찾아야 할지 몰라서 고민스럽고 힘들 때가 정말 많습니다. 신앙의 문제뿐만 아니라 삶의 문제에서도 정말 막막하여서 어찌해야 될지 손을 놓고 기다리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있는 것 같은데도 하나님께서 내 모든 길을 막으셔서 정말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여 실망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혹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세상 속에서 해결책을 찾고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정말 동분서주하며 분주하게 피곤한 삶을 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그 해결책이 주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과 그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는 그 성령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입니다. 그리 중요하거나 대단해 보이지 않는 이 자주장사였던 루디아를 만나게 하시고, 이 여인의 마음을 열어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 여인과 그 가정의 회심을 통하여 준비되지 않았던 것 같은 빌립보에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시고, 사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염려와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아주 하찮은 것 같고 아주 작아서 무시해도 될 것 같은 우리의 삶의 일상 속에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동일한 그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다시 바라보게 하셔서 우리가 관계하는 이 모든 세상의 문제들을 우리의 눈이 아니라 주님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그 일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있음을 성경이 오늘 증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 체험이 우리 가운데 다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신앙은 그냥 오랫동안 들어온 그러한 성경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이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서 실제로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역사하시는데도 그 역사하시는 하나님 보지 못하고 그저 세상 속에서 내 힘으로 세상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이 신앙이 우리들 가운데 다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 체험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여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루디아와 같이 우리의 삶도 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